다 같이 찬송가 365장 부르시겠습니다. 아멘. 이광열 장로님 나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거룩하고 복된 주일 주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늘 주님과 동행하면 주의 자녀로서 성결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이 임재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주님, 골고다의 언덕에서 땀이 핏방울같이 변하도록 간절히 기도드리신 예수님, 그러나 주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 사랑 또한 어찌 크신지요. 우리도 주님의 순종을 닮아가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주께서 우리들에게 성령을 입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이 나라 민족을 축복하시고 이 민족이 복음으로 기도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를 주의 손에 이끌리게 하시는 경제적으로 부흥하는 민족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성도들을 기억하시사 하루속히 종식되길 원합니다. 주님, 청운재단을 사랑하시사 주의 제단에 이제 저희 성도들이 귀하신 목자를 위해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귀하신 목자를 보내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저희 양떼들을 말씀으로 양육하실 귀한 목자를 보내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또한 노환으로 병마와 고통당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위로하시고 주의 손길로 어루만져 모든 병이 치유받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각자의 재능으로 봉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시는 목사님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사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의 가난 심령에 흡족한 은혜의 단비가 되어가는 축복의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